아이고. 좋은 아침이요. 지금은 왜 갑자기 숲으로 들어가냐면은 <laughs> 나무 주스러 갑니다. 지금 나무 박스 들고 이렇게. 저희가 firewood를 사용을 했잖아요. 겨울 중에는 이렇게 어, 나무 지원이 안 되는 곳이 되게 많아요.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대부분 뭐 나무가 많은 hut들도 많지만 이렇게 나무가 없는 hut들도 있어가지고 내가 사용한 거는 또 사용한 만큼 다시 나무 주워다 오고 막 하여튼 그런 <laughs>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 찾으러 왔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되는 건 뭐 당연히 너무 멀리 가면 또 안 되고요. 일단은 네, 열심히 모아와 보겠습니다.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But yesterday wasn't. Oh wait, my shoes inside wet too. 오늘 양말 진짜 두껍다. It's so thick socks. I never wear this much thick socks ever. Wow, my strap. <laughs> I tied it in.
Mm-hmm.
I can see the water coming out from my straps.
Oh.
Jesus. Terrible. <laughs> 자, 갑시다, 갑시다, 가요.
Eh.
자, 오늘은 십이 킬로미터 했나? 십오 킬로미터 했나? 마지막 구간이고요. 드디어 주차장으로 갑니다. 속세로 나가는 날입니다. 집, 집 간다고 하고 싶은데 집이 없어서요. <laughs> 집 간다고 말을 못해. <laughs> 아, 여기 나무 많다. 여기서 집 먹을 거예요. 아깝네. 오늘 십일 킬로미터라고는 하는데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이래요. 근데 여태까지 저희가 이 박 삼 일 동안 <laughs> 느낀 점으로 봐서는 다섯 시간 일단 기본으로 예상하고요. 여섯 시간까지 예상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이려고 하는데 빨리빨리가 안 됐어요.
I have so much wood, babe.
I should put a sign here. Grab some wood on your way in.
<laughs> Yeah, it's much easier.
Yeah.
Yeah, just to grab some big pieces, guys.
I mean, we probably knew that. We could have. <laughs> We...
Yeah, <laughs> I guess we don't want to think about that. 십일 킬로미터지만 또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예상하고요. 일단 좀 오늘은 좀 수월하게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여태까지 그린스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언제 카메라가 꺼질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힘닿는 데까지 열심히 찍고 <laughs> 여기서 일단 인사드릴게요. 차차오!
Ciao, ciao.
<laughs> 왜 저래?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십삼 가의
다시 봐도 이쁜 폭포. 여기 해 들어오면 진짜 예쁘겠다. 이야, 진짜 이거는 직접 눈으로 꼭 보셔야 돼요. 이건 영상으로 절대 안 담겨. 와, 어쩜 이렇게 생겼지? 루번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난 really think Routeburn was nothing. Isn't it? I love this.
얘기는 그만하시죠. 앤디 장미셔 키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십삼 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네. 스무디! <laughs> 이맘때가 딱 등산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날만 좋으면 여름 같고 사람도 많이 없고요. 강도 흐르고 산에는 눈이 오고 소똥은 여전히 많고 토끼똥도 많고 다 트랙이 비슷비슷한데 이쪽이 이제 직관이 좋습니다. 여기 피크닉 area 또 나오고. 아닙니다. 어, firewood. <laughs> 이제 나만 보면 다 적어 왔네. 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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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왔는데 두 시간 이십 분! Not bad.
Hmm.
칠 킬로미터. Not bad.
Hmm.
그리고 여기는 저기 Lake 레레
Riri?
리위?
Riri.
리리.
Riri Road.
I know. I thought 레레 Road.
Is it? I don't know, actually. It might be, it might be Ray Ray.
I don't know either. 어, 저희 한 다섯 시간 내로 끊겠는데요? 여섯 시간 안 걸릴 수도 있겠어. 근데 여기 트랙이 어떤지 모르겠네. 화이팅!
화이팅!
돌고 내 옆자리 차지 나이키 신고 제프키 착지 할아버지의 시계를 찾기에 기분이 좋아 내 맘의 배터리를 차지해.
<laughs>
해가 지면 외로운데 핸폰 화면은 차가워 내 불빛이 따뜻한 우리 동네 마침 열려있는 건 카페 뺐네. 어쩜 그것도 인연이야. 쓸데없는 의미 부여야. 좋아하는 걸 하면 다 행복할 거라 했지만 You ask me why I do what I do and I'm like 엄마 말을 안 들어서 그렇지 뭐 스물여섯 되고 알았네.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깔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oh, oh, 오늘은 내가 돼 내일은 내가 신발을 벗어줄래. 난 이십삼 달 코리아 made in New York, yeah. Oh.
딱따구리.
That goodie?
Sounds like 딱따구리.
Yeah.
어.
C C T V. C C T V.
어마어마한 trees가 넘어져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크냐면 어디가 어, 세워놓을 데가 없네. 와, 이거 봐. View가 어마어마하네. 그러니까 뭔가 오늘이 속세로 나가는 날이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기분이 좋아요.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속세로 나갈 생각을 하니 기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리고 view도 제 개인적으로는 다들 좋긴 했는데 이, 이 트랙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 파트가 지금 그린스톤. 뭔가 농장 투어하는 기분이기도 하고 똥을 좀 피해 다녀야 되긴 하는데 소똥도 있고 뭐 고라니 똥도 있고 고라니야 사슴이야 사슴도 있고 막 양똥도 있고 토끼똥도 있고 똥이랑 똥을 종류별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사람 똥은 아직 못 봤네요. 다행이죠. 그거 봤으면 진짜 씨 욕했을 거야. <laughs> 아무튼 평화롭지 않나요? 겁나 평화로워. 서든 알프스.
아이. 바람 엄청 분다 여기. <laughs> 스티커 거. 바람이 얼마나 분지 알는. Over there. No, over there. 네.
Ten times strong as the other one.
우와, 막 흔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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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m bouncing with you. Much better with you. 야, 여기도 흔들려. 이키 봐, 짱 웃겨. Can I shake this? <laughs>
Nozzle.
음. Not this side though. <laughs> 나한테 복수하는 거 봐. A bit scary. 진짜 이 밑에 뚫려 있고 안 뚫려 있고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진짜 밑에 뚫려 있을 때, Oh, wait, a little back.
Yeah.
아! 어, 예. 저희는 저희가 삼 일 전에 여기 케이플스 트랙으로 가서 Mid Caples Hut에서 지내고 맥켈라 Hut에서 지내고 일로 돌아왔습니다. 예. 뿅.
Hmm.
그리고 예, 그린스톤 헛에서 지금 얼마나 걸렸냐? 타임 걸렸네. 네 시간, 네 시간 걸렸어, 네 시간. 네 시간 걸렸고 십일 킬로미터. 여튼 주차장으로 갑시다. <laughs> 차키 꺼내는 거 봐. <laughs> 이렇게 차키 꺼냈어? Show it. <laughs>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요. You're so wonderful girl. 작은 손짓 하나에 그대 원하는 걸 모두 주고 싶어. My superwoman, yeah. Girl, I'm under your spell. 너의 마법에 빠져들어 나 헤어나올 수 없어. So tell me who stole from the sky.
엄마마마. 돌아왔어요. 이제 주차장 곧 다 왔어요. 게이트들은 꼭 잠가주세요. 왜냐면 저 양들, 소들 저 도망치지 못하게 저 농장 사람들한테 그거 하는 거라서. 이 길은 이제 소와 양과 또 누가 그런 농장 친구들이 다니는 길이라서 이리로 가시면 안 돼요. 주차장 다 왔어요. 우후! 우와, 여기 수동 짱 많다. <laughs> 이거는 오, 이거 너무 이상해요. 아, 주차장 다 왔어, 주차장 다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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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총 네 시간 반 걸렸고요. 십삼 점 칠 킬로미터. 꽤 많이 걸렸네. 하여튼 총 육십 몇 킬로 걸었습니다. 아! 크루가, 크루가.
Hmm?
크루가, 크루가. 크루가! 삐삐?
Yeah, already unlocked.
어, you did.
Mm.
예.
Yeah.
오! 어, 가벼워. 시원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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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시원해. 와, 시원해. 아. 아, 발 부는 것 봐. Look at your feet. It's
Mm.
so. Uh. 와!
Oh. Oh.
So good.
Mm.
You can come here and say bye. Ciao, ciao.
Ciao.
You have to put more.
Ciao.
Ciao.
Oh, yeah. Three quarter pound beef, bacon, cheese, two eggs, beetroot, lettuce, tomato, aioli, relish.
우와, 이거 봐요. 내 얼굴만 해. 어, 개꺼, 개꺼. It is massive. 우. 처음 먹어봐, 비가. 오.
Yeah.
Berg loves you. I love you, Fire too. Thank you.
Mm.
우와, 너무 큰데? <gasps> 야, 씨, 이거 어떡하냐? 먹을 수 있을까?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Oh my gosh.
뭐야? 좀, 좀 지저분.
So big. It's really heavy.
어두워. 어두우니까. 저 일 킬로그램 나, 일 킬로그램 더 나와 있구나.
Hmm? Anyway. Hmm?
음. I think it's impossible to eat everything at once.
Yeah. So drippy.
음. 근데 맛있다. 아, 이거 먹으려면 진짜 배고파야 될 것 같아. 잘 먹는다, 이렇게. I can't even get to the beetroot yet. One thing I'm, I'm really happy, their bacon's crispy.
Mm.
어, 턱 아파. What's happening over there?
I had to, I was trying to rearrange my stuff.
Oh gosh. 아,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다 먹었다. 아, 배불러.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와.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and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m time traveling.